오이아리겐 안녕하세요, 캡틴 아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블루투스 이어폰이 좀 많은데 쭉 보시면은 지금 안 쓰는 게 <laughs> 이 정도 됩니다. 한 번씩 제가 밥을 주거든요. 얘도 안 쓰면은 배터리가 방전되고 뭐 문제가 생기니까. 근데 요 녀석이 지금 완전히 충전이 안 됩니다. 아예 불이 아예 안 들어와요. 일단은 한번 분해를 해봐야 되겠죠. 자, 일단은 분해를 다 했습니다. 분해를 다 하고 보니까 이 보이세요? 와, 이 배터리가 엄청 부풀었어요. 부풀어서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예 신호가 안 들어오죠. 아예 배터리가 완전 나갔습니다. 아예 안 돼요. 얘네들도 없네요. 지금 얘는 아예 갔으니까 얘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얘는 충전되네요. 0.0086 암페어? 충전된다고 볼 수가 없는데 일단 한번 이렇게 좀 강제적으로 충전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다가 강제로 좀 한번 물려 봐야 되겠네요. 못 쓰는 얘는 빼도록 하겠습니다. 빼버렸고요. 이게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일단은 얘는 멀쩡한 것 같긴 한데 지금 보면은 얘가 똑같은 3.7V인데 용량은 좀 크거든요. 이거를 임의로 한번 붙여보고 한번 작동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 들어온다. 불 들어오죠? 불 들어왔으니까 얘를 올리면은 불 들어오죠? 충전되는 거. 오케이. 일단 두 개 다 불은 들어옵니다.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은데? 일단 이렇게 충전해서 얘가 살아나면은 얘랑 비슷한 걸 알리에서 주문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야, 얘는 보호 회로도 없는 거네. 보통 보호 회로가 있는 것들은 여기 조그만한 기판 같은 게 붙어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아예 보호 회로도 없네. 지금 얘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보호 회로가 있는 놈이라 4.1V, 5.1V 충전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열어놓고 일단 충전을 한참 시켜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24시간을 충전. 오른쪽은 완전히 맛이 갔고 왼쪽도 뭐 지금 51%긴 한데 금방 나갑니다. <laughs>